아직도 생분뇨 쓰시나요? 조심하세요. 땅은 굳고 뿌리는 쉽게 타버릴 수 있습니다. 요즘 농부들 사이에서 입소문 난 비결, 바로 완숙 소퇴비, 양파, 마늘, 채소 농가의 딱입니다. 잘 발효된 소퇴비는 병원균과 잡초 씨앗을 제거해주고 냄새 없이 토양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유익균이 활발히 자라며 뿌리는 빠르게 활착되고 작물은 고르게 성장합니다. 완숙 소퇴비는 이런 작물에 특히 추천합니다. 예를 들어 양파와 마늘은 뿌리 활착력이 높아지고 구근이 튼튼하게 자라며 상추, 배추, 고추, 가지 같은 노지 채소는 생육이 촉진되고 균형 잡힌 영양을 공급받습니다. 같은 땅에 여러 작물을 재배하는 농가, 뿌리 활착이 어렵고 작물이 쉽게 시드는 농장, 비료 비용은 줄이면서 효과는 유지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합니다. 한중에 지금 문의하세요. 혜택이 기다립니다.